집착이라고들 하더군요. 제가 아들에게 너무 매달린다고요. 하지만 저는 그저 무서웠을 뿐입니다. 제 자리를 완전히 잃어버릴까 봐요. 오늘은 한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어머니일 수도 혹은 여러분 자신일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채널이 더 많은 분들께 위로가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누군가에겐 큰 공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 여성의 진솔한 고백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처음 아들을 품에 안았던 그날을 기억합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 온전히 저에게 의지하는 저만을 바라보는 작은 생명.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제 내 인생은 나만의 것이 아니구나. 그렇게 저는 엄마가 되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아이의 얼굴을 확인했습니다. 잘 자고 있는지, 이불은 차지 않았는지, 밥을 먹을 때도 잠자리에 들 때도 모든 순간이 아이 중심이었습니다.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니, 당연한 게 아니라 행복했습니다. 누군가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라는 것, 누군가의 세상 전부가 된다는 것, 그보다 더 확실한 존재 의미가 또 어디 있을까요? 유치원 입학식 때도 초등학교 입학식 때도 늘 제가 함께였습니다. 아이가 아플 때면 밤을 새워 간호했고 시험 기간에는 아이보다 제가 더 긴장했습니다. 친구들은 가끔 물었습니다. 너는 내 인생은 없니? 취미라도 하나 가져. 그럴 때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애 키우는 게 내 취미야. 거짓말이 아니었습니다. 진심으로 그렇게 믿었으니까요. 변화는 서서히 찾아왔습니다. 중학생이 된 아들은 이제 제 손을 잡지 않았습니다. 고등학생이 되자 방문을 닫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나 바빠. 나중에 얘기해.
머리로는 이해했습니다. 아이가 크는 거라고 독립심이 생기는 거라고. 하지만 가슴 한편에서는 무언가가 조금씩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대학에 입학하고 첫 직장을 잡고 연애를 시작하고 아들의 인생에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결혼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엄마, 나 결혼하기로 했어.
축하한다는 말이 입에서 나왔지만 속으로는 알 수 없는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기쁘기도 했고 서운하기도 했고 뭔가 허전하기도 했습니다. 결혼식 날 아들은 정말 행복해 보였습니다. 새 가족을 얻은 기쁨으로 가득한 얼굴. 저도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혼자 남은 집에서 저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아, 이제 내 역할이 끝나가는구나. 처음에는 괜찮았습니다.
아들은 여전히 주말마다 전화했고 명절에는 꼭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정말 조금씩 간격이 벌어졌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오던 전화가 2주에 한 번이 되고 한 달에 한 번이 되었습니다. 요즘 일이 바쁘네. 처가 쪽 행사가 있어서. 애 때문에 정신이 없어. 모두 이해할 수 있는 이유들이었습니다. 당연한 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자꾸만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카카오톡 마지막 접속 시간을, 통화 기록을, 읽음 표시가 떠 있는데 답장이 없으면 괜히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바쁜가 보다 하면서도 나한테는 1분도 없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말에 연락이 없으면 먼저 전화를 걸었습니다. 요즘 왜 이렇게 바쁘니? 밥은 잘 챙겨 먹고 다니니? 건강은 괜찮고? 물어보고 싶은 건 사실 그게 아니었는데 차마 그 말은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이제 내 인생에서 어디쯤에 있니? 나는 아직도 내게 필요한 사람이니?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저희도 바쁘니까 너무 자주 연락하시면 부담스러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를 둔기로 맞은 것 같았습니다. 아들도 곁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더 아팠습니다. 친구에게 하소연했더니 이렇게 말하더군요. 너무 집착하는 거 아니야? 애도 이제 자기 가정이 있는데. 집착. 그 단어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저는 정말 집착하고 있는 걸까요? 아들을 통제하고 싶은 걸까요? 아들의 삶에 간섭하고 싶은 걸까요? 아니었습니다. 진심으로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저 두려웠을 뿐입니다. 30년 넘게 엄마로 살아왔는데 그 정체성이 흔들리는 게 무서웠습니다. 아들이 저를 필요로 하지 않게 되면 저는 누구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만히 돌아보니 저는 너무 오랫동안 저 자신을 잃고 살았습니다. 젊었을 때 좋아하던 것들, 그림 그리기, 책 읽기, 친구들과의 수다. 하나둘씩 포기했습니다. 아이 키우느라 살림하느라 시간이 없어서. 그렇게 20년, 30년이 흘렀습니다. 오래된 앨범을 꺼내봤습니다. 결혼하기 전 제 사진이 있었습니다. 환하게 웃고 있는 꿈 많던 25살의 제가. 언제부터였을까요? 이 사람이 사라진 건. 사진 속 대부분은 아이와 함께 찍은 것들이었습니다. 아이의 돌잔치, 입학식, 졸업식. 정작 나만 찍힌 사진은 거의 없었습니다. 카메라 뒤에서 늘 찍어주는 사람이었으니까요. 주인공은 항상 아이였으니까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아들이 저를 떠난 게 아니라 제가 먼저 저 자신을 떠났다는 것을, 아들에게 매달리는 이유는 아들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어느 날 상담센터를 찾아갔습니다. 상담사 선생님은 조용히 들어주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님, 아드님을 사랑하시는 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다만 그 사랑의 방식을 바꿔야 할 때가 온 거예요. 사랑한다는 건 때로는 손을 놓아주는 거예요. 붙잡는 게 아니라 자유롭게 날아가도록 하는 거죠. 머리로는 알고 있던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슴으로 받아들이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진정으로 아들을 사랑한다면, 아들의 행복을 바란다면 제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아들을 제 곁에 묶어두는 게 아니라 아들이 자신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한 걸음 물러서는 것. 그게 진짜 사랑이라는 걸 이제는 알겠습니다. 변화는 작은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20년 만에 도서관에 등록했습니다. 읽고 싶었던 책들을 빌려왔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들에게 연락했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 따뜻한 답장들이 돌아왔습니다. 동네 문화센터에서 수채화 강좌를 신청했습니다. 서툴렀지만 붓을 쥐는 게 즐거웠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30년 만에 나를 위해 시간을 쓴다는 게 죄책감도 들었습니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정말 조금씩 마음이 가벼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아들에게 전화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대신 책을 펼쳤습니다. 아들의 SNS를 확인하고 싶을 때 대신 산책을 나갔습니다. 그렇게 제 삶을 채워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아들에게 덜 연락하니 아들이 먼저 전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요즘 뭐해? 문화센터 다닌다며? 재밌어?
예전처럼 자주는 아니었지만 통화할 때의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더 편안해졌고 더 자연스러워졌습니다. 며느리도 조금씩 마음을 열었습니다. 어머님, 그림 정말 잘 그리시네요. 제가 그린 그림을 보며 칭찬해 주었습니다. 명절에 만났을 때였습니다. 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요즘 표정이 많이 밝아지셨어요. 뭔가 예전보다 더 편해 보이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제가 편해지니 아들도 편해진 거였습니다. 제가 제 삶을 살아가니 아들도 죄책감 없이 자기 삶을 살 수 있게 된 거였습니다. 물론 여전히 어려운 날들이 있습니다. 혼자 저녁을 먹을 때, 텅 빈 집에서 잠들 때, 특별한 일 없이 하루가 지나갈 때 문득문득 외로움이 밀려옵니다. 아들 생각이 간절할 때도 있습니다. 전화기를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기를 반복합니다. 괜히 연락하면 부담스러워할까? 지금 바쁠 텐데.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갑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이 외로움과 마주하는 것, 이 감정을 견디는 것, 그게 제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아들에게 의지해서 해결할 문제가 아니라 제 스스로 채워나가야 할 몫이라는 것을. 쉽지 않습니다. 여전히 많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려 합니다. 오늘도 저는 수채화 수업에 갑니다. 친구들과 차를 마시러 갑니다. 도서관에서 책을 읽습니다. 아들은 여전히 제 아들입니다. 사랑하는 제 아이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아들이 제 삶의 전부여서는 안 된다는 것. 저는 엄마이기도 하지만 한 사람의 인간이라는 것. 누군가는 이렇게 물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행복해졌어요? 솔직히 말하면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행복이라는 게 뭔지 예전만큼 확실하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예전보다는 저답게 살고 있다는 것. 예전보다는 저를 사랑하려 노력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게 어쩌면 진짜 행복으로 가는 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들을 키운 그 손으로 아들을 보내는 일. 생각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하지만 해내야 할 일입니다. 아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오늘도 저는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이런 부모님을 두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